대시 형.
꺼졌네.
아, 이게 그 뭐지? 그 제가 배터리가 핸드폰이 꺼졌어요.
나 준영이하고 안 온,
안 온대요? 안 온대요?
한 시간 했네, 벌써. 어. 빨리 마무리하자. 뭐지? 그 티셔츠 어떻게 드릴지 빨리 말씀드리고.
그쵸, 이제 11시니까 여러분 다 주무실 시간입니다.
어. 아니, 뭐야.
<laughs>
아, 컨셉이야, 뭐야.
컨셉이죠.
컨셉.
대시 형, 대성이 형.
어.
티셔츠 이벤트 어떻게 할까요? 그럼 형이 그래도 그건 해주셔야죠. 이끌어 주셔야죠.
아니, 나는 솔직히 처음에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거든? 어차피, 웅이 네 유니폼 이런 건 뒤 팬분들 많이 받으셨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네, 다시 왔습니다.
어떻게 하셨다.
내 건 네 거.
어디까지, 어디까지 했더라?
아, 찬영 말씀 이어가야지. 양꼬치 집에서 양꼬치, 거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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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와, 양꼬치 집에 설원이라는 술이 있어요.
양꼬치집에서
꼬랑주인데, 이준이가 오늘 한잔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먹다가 내가 취했네.
어.
아, 죽겠다.
<laughs> 먹다가
아니,
아, 먹다가 내가 취했어. 아, 그만 먹고 싶은데 계속 한 병 더 시켜가지고, 아.
형님, 근데 준이 술 마시나요? 제가 아는 준이는 술도 안 마시고 운동만 열심히 하는 친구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형, 저랑
예? 정숙이야. 야, 술 정숙이야.
<laughs>
어, 통으로 때려, 그냥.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안 취해, 그리고.
아니지.
어, 더 무서워, 그래서. 집에 가라니까 안 간대. 여기 잔대.
안 간대. 상자 왔네? 상재야, 안녕.
야, 웅아, 너 얼굴 좋다. 그 안경 또 썼어? 그 검은 안경?
저 금색각 말고 검은색으로 샀었어요, 이번에 지금은.
아니, 뭐, 금색이든 검은색이든 다, 금색이든 검은색이든 다 검은게 보이는 건 마찬가지.
찬이 형.
뭐, 어?
찬이 형, 저희가 지금 대성 형이랑 이번에 대표팀 간 선수들 해가지고 선형 형이랑 해서 형 아시잖아요. 남색 반팔티랑 흰색 반팔티 주는 거.
어,
그거를 팬분들한테 이벤트로 해서 드리기로 했어요.
음,
이거 5,000명 공약이 돼가지고 이번에 지금 이거 사람들이 이게 5,000분이 오셔가지고
음.
근데 어떻게 어떤 분한테 3명, 3명, 3명 이렇게 뭐 대성형 3명, 선형형 3명, 저 3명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세 명, 그러니까 총 9분을 드리는 거야?
네, 총 9분인데 대성이 형
어떤 9명을 결정해야 될까요, 형?
그걸 엄청 논의 중이었는데 답을 못 찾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답을 찾으면 안 돼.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laughs>
왜 나한테
형이 여기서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좀만 시간을 줘. 술을 먹어가지고 지금.
<laughs>
내가 한번 생각해볼게. 너네 그 이벤트를 위해서 내가 한번 의견을 한번 내볼게. 좀만 기다려줘.
네, 네.
눈두덩이가 왜 이렇게 부었냐? 아, 이게 참.
형이 많이 취하신 것 같아요.
누구, 나 하나도 안 취했어. 하나도 안 취했고, 멀쩡하고.
네.
웃어?
<laughs> 웃어.
야, 웃어?
야, 웃어.
괜찮으신 거 맞죠? 괜찮지? 그럼, 괜찮지. 어, 지금도 마시고 있잖아. 괜찮으니까.
선영이 형 초대하래, 엄마.
네?
선영이 근데 어디 있냐?
선영이 형 초대해달래.
네.
어.
플레이선. 형, 지금 빨리 형이
It's alright.
어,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뚠뚠뚠.
너? 야, 웃어, 야. 웃어?
형이요.
웃어? 어?
형 몇 캔 때렸어요, 지금?
아니, 나는 맥주만 마신 게 아니라 다시 설명해야 되나, 이거? 그 양꼬치집부터?
아, 그래. 아, 잠깐.
아, 그 양꼬치집에서 좀 먹고 왔어. 고량주 좀 마시고.
아, 하긴 맥주로 형이 그렇게 될 일은 없지.
어, 그만 마시고 싶은데, 그 이준이가 계속 마시자 그래가지고 지금 집에 사와가지고.
아,
아,
형, 원래 준이랑 저랑 같이 살잖아요. 근데 얘가 집에 안 오는 이유가 있었어요, 지금.
아, 준이가 아까 선전포고 했어.
아무도
오늘 집에 안 들어간대.
<laughs> 집에 안.
예, 여기서 잔대. 집에 좀 갔으면 좋겠다.
아니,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그걸 뽑기는 힘들잖아.
선영이 형, 그래서 빨리 어떻게 말해줘야지. 네, 생각 좀 해줘.
5천 분이 넘으시니까.
6,000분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걸 사인을 해서, 그거를 경기 때, 경기 끝나고 던지는 거야.
아, 그럼 형 경기를 보러 올 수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니?
형, 그거 어때요? 형, <laughs> 형, 체육관에 우리가 숨겨놓는 거지.
너도 좀 생각을 해봐.
<laughs>
<laughs>
뭐야?
티셔츠를 숨겨놓는 거지, 세 개를. 체육관에 우리가.
아, 세 개를?
찾는 거야.
뭐야, 병설 유치원 왔어? 소풍 갔니?
야, 그러면 팬들 오자마자 다 막 체육관 뒤지는
참신하잖아.
야, 병설 유치원 간 거야?
거 아니야?
소풍 간 거야?
형님,
뭐야? 보물찾기 하는 거야?
오늘 또 많이 배웁니다. 오늘 짧지만 많이 배웁니다.
숨겨놓는 거 좀 신박하긴 하다, 근데.
아, 신박하잖아요, 근데요.
아니, 근데
음,
던지는 것보다,
9장이야? 9장?
그러니까 대성이 형 홈 경기 할 때 대성이 형 3장, 선형이 형 3장, 저 DB 3장 하는데 체육관 먼저 가잖아요. 오전에.
어, 어.
그럼 3장을 체육관 안에다 <laughs> 숨겨놓는 거지.
아, 그냥, 그러니까 팬분들이 다니실 수 있는 동선에다 숨겨놓는다고?
그리고 그쵸. 아니면 팬분들
아니면 좌석에,
좌석에 놔두는 거죠.
아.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접혀져 있잖아. 그럼 딱 들면 볼 수 있게. 랜덤으로.
그러니까 거기에 앉으신 분이 그날은 그걸 가져가시는 거죠.
그치, 그치.
그날 아무 의자 세 개 놔두면 그날 앉는 사람 가져가는 거?
네. 어때요?
그치, 그치.
그거 괜찮네. 그게 완전 랜덤이니까.
어, 그 유치원, 병설 유치원 그런 거보다는 좀 낫잖아.
그쵸, 그쵸.
야, 보물찾기인 줄 알았어. 종이 겁나 찾을 뻔했다고.
그러면 제가, 경기 못 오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럼 두 장만 하고 한 장은 그 인스타로 <laughs> 삼행시는 그냥 너무 많아가지고 못 볼 것 같은데.
네.
어, 몇천 분 거를 다 읽어야 돼.
아니야, 오늘 일단 이 자리에서 들어봐. 이 자리에서 이제 니네들이 그런 이벤트를 한다는 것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좀 더 대안을 마련해서, 그리고 나서 다시 얘기를 해. 그리고 그때 라이브를 한 번 더 해. 그리고 그때 나를 좀 초대해줘. 어때?
<laughs>
맨정신에, 형 맨정신에 올 거예요?
아, 맨정신은, 아이, 맨날, 야, 내가 무슨 주정뱅이냐.
이제는.
맨날 말해.
형님, 그러면 저
시장,
목요일이니까 토요일 10시? 어때요?
그러니까 그 토요일이 다음 주?
이번 주.
아, 내일 모레?
내일 모레 10시 아니야?
네, 내일 모레 10시 해서 그때까지 생각해.
내일 모레 토요일 날 10시? 그래.
응.
아니면 형, 그 선영이 형이 그 대표팀의 짧은 기간 주장으로서 대표팀 선수들 다 해서,
우- 야, 차력 격리를 한 적이 없는데 뭘 주장이야.
아니면 대성이 형이 그 선수들한테 해서 이벤트를 하는 거죠. 다 각 팀
다 같이? 단체 카톡방에 얘기 되지 않아요?
반팔 단체 카톡방에.
선영이 형이 말해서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얘기할게, 그러면.
선영이 형이 말해서
단톡방에. 어,
각자 사인해서 나 아니 그럼 너무 많으니까 딱 두 개씩만 하죠.
그치.
흰색 반팔티, 남색 반팔티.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그리고 그 저기 뭐야, 약속 잡고, 그리고 날 초대해달라고.
아, 형은 내가 챙길게, 내가.
<laughs>
형은 꼭 내가 챙길게.
챙겨, 초대해줘. 알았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토요일 날 10시에 제가 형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안 초대해주면 계속 댓글 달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무조건 처음 1순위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초대해줄 때까지 댓글 달 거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거 좋던데. 형 보니까 예전에 직접 가가지고 서프라이즈로 가가지고 딱 주는 거.
아, 선영이가 옛날에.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나 옛날에 SK에서도 보는 거 봤는데, 그 왜 너 이렇게 뭐,
이사 그 너무 좋아, 너무 그거 멋있던데.
형이 직접 가서 한 거 있잖아.
뭐,
형이
듣고 있어, 선영?
그, 아,
직접 가서 뭐 했잖아요.
듣고 있어?
유튜브.
내가 그 택배 배달한 거?
그래,
네.
배달한 거야.
그래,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어, 그거는 완전 서프라이즈였지. 울었잖아. 그 팬분이.
그거 괜찮더라고.
그렇게 하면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그러니까 웅이 이 티셔츠를 팬분들 다 선정해서 직접 가는 거지. 원주 사시는 분한테. 어때?
대박. 대박.
제가 코로나가 위험한데 괜찮을까요, 지금?
아니 잠깐 가서.
그 멀리서 던져. 주지 말고.
<laughs> 멀리서.
<laughs>
여기요! 던져, 이렇게.
저기요?
어, 그 찾아가는 서비스도 괜찮다.
그러니까
괜찮은데요?
이왕 진짜
아니, 근데 사실 그냥 직접 만나서 주는 것도 내가 볼 때 더 의미가 있긴 하겠다.
아니 뭐
원주 안 사는 사람은.
아니 뭐 오리온 팬일 수도 있고 하니까 직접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일단 그러면은 그 이벤트는 무조건 모든 대표팀 선수들이 다 하는 걸로 된 거예요?
그치.
그건 아직
그러면, 그거를, 그러면 두 장은, 음.
이거야, 이렇게 애들이, 뭐, 나머지니까 너네가 이제 고참 애들이니까 나머지 애들은 이제 그 줄 사람이 혹시라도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뭐 소량으로 이제 한 장씩이라도 빼놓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지.
그치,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해야겠지. 왜냐면 본인들도 저기가 있으니까.
어, 한 장은, 그럼 한 장은 무조건 의무로 하고,
한 장 의무로 하고요.
어, 한 장은 의무로 하고, 나머지, 뭐, 우리 같은 경우는 두 장, 뭐, 세 장 다 해도 되니까, 그거는 맞게 하면 되지, 뭐.
이건 근데 엄청난 지금 저희가 지금 큰 일을 하고 있는 거네요.
어, 지금 우리 집 멤버가 지금 장난
그렇게 해서
우리 집 멤버가 정말 큰 일을 하고 있는 거네요.
아니지.
그치.
그럼, 그럼.
It's alright. 야, 준이야, 뭐야? 음악 트는 거야? 음악 트는 거야?
우리 집으로 가자.
갑자기 음악을 틀어? 듣기가 싫은 거야? 어? 아, 심심해가지고.
<laughs>
<laughs>
아, 너도 좀 기치도 끼고 싶어가지고 여기 지금 쪼그려 앉아가지고.
심심해서 음악 좀 들으려고요.
조시가 집에 안 갈 것 같은데, 조시가.
그러니까 집에 안 갈 조시야, 내가 볼 때는. 이미 좀 있으면 양말도 벗겠어. 야,
<laughs> 저 양말. 나 여준석 선수 것도 가능하죠.
형, 그러면 내일 모레 10시?
네. 그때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날 10시 아니야? 토요일 날 10시?
네, 토요일 날 10시에
네, 토요일 날, 토요일.
토요일 날 10시.
그때까지 해서 다시 한번 딱 저희가 정해서 팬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야, 6,000명이야.
좋다.
와, 어떻게 라이브를 하는데. 근데 6,000명인데, 6명인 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저 죄송해요. 오늘 좀 제가 좀 주사 좀 많이 부렸죠. 그죠. 그죠. 저기, 뭐야, Cheers.
<laughs> 형, 이제 11시에요, 형님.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네, 다들 이제, 네, 이제 폰 그만 만지시고 주무세요.
아, 그래, 그래.
네, 이제.
야, 얘들아, 반가웠다. 조만간 만나 춤추자. 아, 그게 아니구나. 조만간 한번 보자.
내가 볼 때 형은 은퇴할 때까지 해야 돼.
아.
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밤 되세요.
네, 수고하세요.
잘 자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토요일 날 봬요.
토요일 날 10시에 봬요.